예, 매부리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토지 경매 전문가 이주왕 이라이트 비전 대표님 모시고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예.
일반인들이 보통 보시기에 부동산 하면 주거를 주로 생각을 하시거든요. 살고 있는 집, 뭐 아파트, 뭐 오피스텔 이런 걸 주로 생각하는데, 이분들이 주거를 주로 축으로 이 부동산 시장을 보시다 보니까 이 부동산 시장이 최근 들어 그 아파트가 좀 부진하잖아요, 시장이.
그렇죠.
그러니까 좀 부동산 시장이 재미가 좀 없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또 그렇지 않은 분야는 그렇지가 않다면서요.
음. 네. 그렇죠. 예. 어, 사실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에서 어, 주택이라고 하는 건 전체 비중에서 한 십팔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십 퍼센트가 안 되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나머지가 상가나 공장, 토지인데 또 아이러니하게 거래량은 거의 한 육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죠. 어, 사실 이 주택의 거래가 이렇게 많은 것은 실수요자 위주 시장이 아니라 부동산에 대한 어떤 투자 개념, 뭐 정부에서 보는 관점은 투기라고도 할 수 있는데 이런 쪽으로 많은 분들이 거래를 하다 보니까 가수요자 거래가 많았습니다.
네.
근데 이제 지난 정부에서 공급 억제책을 썼고 이것 때문에 이제 공급이 부족하니까 갭 투자라는 개념이 막 어, 굉장히 이렇게 확대되면서 많은 거래가 있어서 집값이 올랐었어요. 음. 근데 지금 이제 공급 확대책을 내놓고 있다 보니까 이 갭 투자하는 분들이 부동산을 던지면서 집값이 많이 좀 떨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시장은 거래가 전혀 없는 건 아니죠. 어떤 투기적 수요에 의한 거래가 없어지는 대신에 실수요자 시장은 꾸준히 있습니다. 그러나 전반적으로 실수요자들이 적기 때문에 집값은 당분간 반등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계속 내려가는데, 근데 그에 대비해서 뭐 부동산 시장이 죽었다, 그렇진 않아요. 어, 움직이는 시장이 좀 있는데, 이제 대체 투자에 대한 개념으로 많은 분들이 상가를 생각하는데 상가는 좀 조심해야 됩니다.
예.
왜 그러냐면 어, 사람이 모이는 곳에 투자하라, 입지론이죠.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이제 사람이 모이는 곳이 아니라 사람이 있는 곳에 투자하라, 바뀌는 것 같습니다.
아, 사람이 모이는 게 아니고 있는 곳이, 사는 곳이네요, 그러면?
예, 그렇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과거에는 은행이 있다. 그럼 은행에 돈 찾으러 가고 돈 갖고 나오면서 여기저기 지출도 하고 했는데 뭐 겸사겸사 상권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것들이 있었지만 지금은 그렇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누가 은행 갑니까? 다 온라인이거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예전에 물건을 사러 마트에 가고 대형 마트가 들어오면 많은 사람이 모이고 이랬는데 요즘은 대형 마트들도 그 매장을 줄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모든 거래가 온라인 쪽으로 바뀌었거든요. 그럼 이 얘기는 뭐냐면 앞으로 시장이 대구성이 있다는 얘기죠. 모든 거래가 온라인 유통 쪽이다 보니까 많이 이 상권에 사람 모이는 입지가 흐려졌어요. 사람이 모이지가 않아요. 그런데 계속적인 거래는 일어납니다. 이게 다 유통 쪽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배달, 이런 쿠팡, 온라인에 대한 얘기들이 굉장히 수요가 늘어졌거든요.
예.
그럼 이 얘기는 뭐냐면 그만큼 오프라인 상권들이 온라인 쪽으로 뺏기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옛날에 입지가 되게 좋았던 그런 곳에도 공실이 나기 시작합니다. 어, 동탄 같은데 엄청나게 큰 도시가 오고 인구가 오르고 부동산가 올라도 상가는 텅 비어 있거든요. 그리고 강남 같은 데서도 옛날에는 막 몇 억씩 붙던 권리금이 없어지고 점포들 임대료도 많이 내렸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상가에 대한 것도 조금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근데 그에 대비해서 그런 유통, 거래에 대한 모든 내용을 가져간 데들은 뭐가 필요하냐? 대형 유통단지가 필요하고 차들이 주차할 공간이 필요합니다. 그 최근에 부동산 시장에서 가장 청신호가 나오는 데가 토지 시장이거든요. 그 지금 많은 물류단지들 계속 생기고 있고요. 너무 많이 생기다 보니까 이게 교통 혼잡을 유발해서 이런 물류단지 인허가에 대한 얘기들도 굉장히 강화되고 있거든요. 그뿐만이 아니라 소량 소비, 소량 생산의 시대가 왔거든요. 옛날에 사실 제가 대학 다닐 때 엘빈 토플러가 얘기했던 대량 생산, 대량 소비의 시대가 가고 소량 생산, 소량 소비의 시대가 온다. 이런 얘기할 때 이해가 안 됐거든요. 네. 근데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그때그때 자기들을 즉석적이고 시기적인 아이템들이 나와서 개별 입지 공장 수요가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리고 이런 개별 입지 공장들이 제품을 만들면 유통에 대한 판로가 굉장히 힘들었는데 요즘은 그렇지가 않거든요. 에스엔에스가 나오면서 어, 당장 페북, 유튜브 이런 데서 광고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런 데 판매가 굉장히 촉진, 저, 촉진되고 있고, 물론 이 매부리TV 유튜브 방송 여러분 보실 때 광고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이런 광고 나오는 제품들 보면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런 광고 나오는 제품들을 만드는 게 대기업들이 아니거든요. 개별 입지 공장 만드는 어떤 중소기업들이 유통의 판로가 확보되어 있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생겨요. 그러다 보니까 공장의 수요가 굉장히 늘고 이런 유통 물류 쪽에 대한 수요가 늘다 보니까 토지 수요가 굉장히 늘고 있습니다.
토지 경매 쪽에서는 좀 기회가 많을 것 같은데 지금 상황은 좀 어떻습니까?
예, 토지경매 뭐 파란불입니다. 굉장히 저한테도 문의가 많이 오고 있고, 또 이렇게 발빠른 사람들이 실수요자 시장들이 이만큼 활성화된 데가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토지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찾는 분들이 있어요. 저한테도 당장 어떤 물류나 유통 쪽, 심지어는 뭐 드라마 세트장 또는 기업들이 들어갈 만한 뭐 연수원 부지들 이런 것들에 대한 의뢰가 많이 들어오는데, 이 토지가 조금 힘든 게 있습니다. 공부를 좀 많이 하셔야 돼요. 이 지어진 집들이나 상가들은 이미 개발이 끝난 거지만 토지는 이게 땅은 싸다고 샀는데 개발이 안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토지에 대한 조금 더 깊이 있는 공부가 좀 필요하다. 이런 게 조금 일반인들 접근하기 어렵죠.
말씀하신 대로 뭐 이 땅 잘못 샀다가 뭐 삼 대를 물리고 사 대를 물리고 이런 경우 많이 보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기획부동산 이런 데 속아가지고 마음고생하시는 분도 많고요. 제대로 보는 눈을 키워야 되는데 이 토지는 개별화된 그런 물건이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단 말이죠. 뭐부터 접근을 좀 해야 됩니까?
일단 여러분들 힘드시다면 해당 번지에 대한 토지용계획 확인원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에게 당의 토지로 뭘 개발할 때 개발이 되는가 안 되는가를 근거 기준의 행위 제한을 명시해 준 거거든요. 네. 일단 이거 보는 연습을 좀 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일단 여러분이 어떤 토지를 매입 의뢰 받았거나 어떤 땅에 대해서 추천을 받았다면 이럴 때 여러분들이 해당 토지의 토지용계획 확인을 띄워보고 거기에 여러 가지 글씨가 써 있어요. 그러면 이걸 가지고 인터넷 등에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그 내용을 읽어보고 읽다 보면 본인이 어? 느낌이 있어. 어? 이 땅은 뭐가 좀 복잡한데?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학교 선생님이셨어요. 근데 어느 날 저한테 땅을 샀다고 아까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도 모르고 정말로 이런 땅을 사시는 분이 있네요 이랬더니 그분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아, 지난번에 물어봤던 분도 똑같이 말을 시작하던데요. 그 얘기 뭐예요? 부동산의 입지는 너무 좋아요. 역세권에서 얼마 안 떨어진 거리. 그리고 옆에 땅은 몇 천만 원 한다. 여기서 백 미터 옆에 몇 천만 원 하면 일반인들은 어?
이 땅은 이백이네? 너무 싸네? 샀죠? 사고 나서 보니까 공인용 산지, 개발제한구역 이런 얘기 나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행위자한테 아무것도 못하는 땅이에요. 이런 거에 대해서 학습이 안 됐는데 이분들이 나중에 땅 잘못 사고 나면 일 년 사이에 부동산 관련 공법의 내공이 굉장히 높아지더라고요. 본인이 답답하니까 공부하고 다니는 거예요. 학습비가 너무 비쌉니다. 네. 여러분이 조금 인터넷 등에서 이런 내용을 보고 연구하면 아주 단순하게 막을 수 있는 내용인데 이것도 실패를 하더라고요. 이런 게 좀 안타깝죠.
대표님의 조언 혹은 대표님의 어, 실제 투자 사례 이런 걸 통해서 단기간에 좀 많은 수익을 내셨던 그런 기발한 사례 이런 것도 좀 있습니까?
아, 많죠. 많습니다. 우선 일단 여러분 이 대한민국 공법은 선계획 후개발이에요. 먼저 계획을 세우고 그에 따라 개발을 하죠. 계획 없는 개발은 없습니다. 하다못해 단순하게 학교 하나를 진다, 도로를 낸다, 모든 게 먼저 계획이 있습니다. 그리고 용도지역이 바뀐다, 이것도 계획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선계획이란 계획의 기본인 도시기본계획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런 걸 공부하는 습관을 들이시면 여러분들이 돈 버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게 돈 버는다는 단위가 주택 사서 얼마 번다 이런 거에 대한 몇 배의 수익을 낼 수 있거든요. 어, 저희 같은 경우는 이 토지를 샀다가 이 토지의 용도지역이 바뀌면서 어, 수익을 냈던 모델도 있고요.
용도 지역이 바뀌면서요.
네네.
굉장히 바뀌기 어려운 거 아닙니까?
예정용지라는 게 있습니다. 시가 예정용지. 백육십칠 개 지자체마다 나름대로 도시기본계획을 갖고 있고 네. 토지용계획을 세우고 있거든요. 그래서 자기들이 도시로 공급할 땅들에 대한 내용을 정하고 있어서 이런 데 땅을 샀다가 이제 이제 저가로 샀죠. 그리고 이제 나중에 대규모 공개발하면서 수용을 당하면서 보상을 좀 받아서 수익을 많이 낸 적이 있습니다. 금액을 정확히 얘기하긴 그렇지만 실제 투자 금액이 한 두 배 가까운 수익을 낸 적이 있습니다. 기간은 한 일 년 반 걸렸죠. 그러니까 이런 수용 예정지 투자하는 것도 괜찮고요. 또 하나는 삼십오만 원을 받은 땅이 있는데 이 앞으로 사 차로 도로가 나면서 땅값이 좀 많이 올랐습니다. 삼십오만 원 정도의 경매를 받았는데 지금 한 사백 정도 호가라고 있습니다. 이천 평 정도 받아서 수익을 좀 냈습니다. 이 도로 나는 것도 운이 아니라 도시 기본계획의 도로량과 해당 지자체 농어촌 도로 정비법상의 도로 기본계획을 보고서 아, 이쪽으로 도로가 나겠다는 걸 예측해서 뭐 정확히 맞췄죠. 어, 이런 거 수익을 좀 크게 낸 사례가 있습니다.
그거를 그러니까 그 누가 알려준 게 아니고 연구를 통해서 예측을 하신 거죠?
예. 두 개 지역이 있는데 평택의 청북신도시, 그 다음에 화성의 향남지구, 요 두 개를 연결하는 도로가 난다는 소문은 있었는데 그게 결정되지 않은 상황에서 해당 지자체 도로 정비 기본계획이라는 게 있거든요. 요걸 보고서 아, 이쪽으로 날 수밖에 없겠구나, 이걸 확인했었죠.
이 보통 이 사람들이 토지 투자 관심 많을 때가 주변에 이제 뭐 대단지 개발을 할 때 뭐 신도시가 들어서고 공항도 생기고요, 그죠?
예. 예.
뭐 놀이동산 같은 것도 생기고요.
예.
네. 아까 말씀하신 대로 바로 옆에 땅은 개발되지만 이 땅은 개발이 안 될 수 있잖아요. 이런 거를 좀 잘 구별할 수 있는 눈도 키워야 될 것 같은데 좀 뭘부터 좀 봐야 됩니까?
그렇죠. 부동산에 대해서는 입지론과 필지론이 있습니다. 어, 입지론은 뭐냐면 요 주변에 도로가 난다든가 아까 말한 대로 학교, 대형 병원 뭐 이런 게 들어오는 게 입지론이에요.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입지론만 좋다고 사면 안 되죠. 필지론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땅에 적용되는 행위 제한이 무엇인가 이런 걸 봐야 돼요. 자, 지금 한번 들어보세요. 개발제한구역, 상수원 보호구역, 군사시설 보호구역. 뭔가 느낌이 안 좋죠. 바로 옆에 도로가 난다 하더라도 이 땅이 개발제한구역이면 개발이 안 돼요. 해당 필지에 적용되는 행위 제한 법규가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당해 토지에 적용되고 있는 행위 제한이 무엇인가 이건 꼭 봐야 돼요. 대부분 입지론은 뭐 기사도 되고 충분히 알거든요. 어, 여기에 보니까 엄청난 해양 신도시가 들어온다. 어, 좋잖아요. 그래서 샀습니다. 사고 나서 보니까 바로 옆에 땅이 사방사업법이라고 환경을 보존하기 위한 행위 제한이 강력하게 적용되는 땅이에요. 그러면 옆에 땅이 개발하기 위해서 이 땅은 행위 제한을 강력하게 해서 환경 보존하겠다. 그러면 이건 입지론은 좋지만 필지론이 안 좋은 땅이거든요. 여러분이 이런 쪽에 대한 것도 정확히 공부가 되셔야 되고, 사실 공부하는 게 어렵지 않습니다. 구체적 행위 제한은 어렵지만 실질적으로 이 땅에 대해서 개발할 수 없다는 건 법의 목적만 딱 읽어봐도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조금만 여러분이 관심을 가, 가져주면 이런 투자에 대한 오판, 비합리적 판단 이런 걸 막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 부동산, 토지, 공법 어려워 이렇게 생각하는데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거는 조금만 관심도를 높이면 얼마든지 투자 사고를 막을 수 있습니다.
이 주변에 보면 그런 분들 좀 있거든요. 이 조상 대대로 물려온 땅이 있는데 뭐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것 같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분들 많이 좀 찾아오실 것 같아요. 주로 어떻게 답을 좀 해주십니까?
암만 땅이 뭐하더라도 그 토지의 기능에 맞는 또 내용들이 있거든요. 어, 예를 들면 이런 거죠. 개발제한구역이다. 그럼 개발제한구역 땅은 뭐 전혀 못한다. 그렇지가 않거든요. 개발제한구역은 조금 고난도의 기술적 내용이 필요하지만 이 개발제한구역에서도 행위제한 범주 내에서 개발할 수 있는 것들이 있고, 또 최근에는 어느 정도 행위제한이 강력하지만 그 기능에 벗어나지 않는 범주에서 약간의 개발을 인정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찾아서 어느 정도 이게 적성에 맞춰서 개발할 수 있다면 가치는 분명히 날 수 있는 거거든요. 개발제한구역 같은 데서 집을 못 짓는다. 뭐 이축권에 대한 활용을 통해서 집을 짓는다든지, 기존의 주택이 있는데 여러 가지 이유로 못 쓰게 됐어요.
이 주권은 뭡니까?
그럼 이걸 부시고 자기 근처에 있는 땅에다가 집을 지을 수 있는 권한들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런 주택 같은 거는 굉장한 가치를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옛날 같지 않게 친환경 가치를 굉장히 높게 평가하거든요. 그러면서 이게 막 시골이어서 자연이 있다. 입지가 너무 안 좋잖아요. 근데 개발제한구역은 도로 타고 나가면 십 분 내에 서울, 반대쪽에 십 분 내에 경기도, 뭐 굉장히 입지가 좋죠. 그래서 이렇게 자산의 증대를 가져오는 경우도 있고요. 또 일정 경우에 조건을 충족하면 뭐 음식점을 짓는 경우도 있고, 어 약간의 고난도로 어 조금만 전문적인 얘기를 접목시키면 오히려 더 수익을 낼 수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리고 또 임업용 산지 같은 데 개발을 제한하지만 이런 데 병원 같은 걸 짓게 해요. 최근에 어떤 고령화 인구 시대의 요양병원은 앞으로 대세거든요. 뭐 산부인과나 이런 건 없어지지만 고령화되면서 요양병원을 지어가지고 굉장히 수익을 많이 낸 사례도 있고, 이런 것들이 뭐 좋은 사례가 되겠죠. 어 뭐 공인용 산지가 있다면 이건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는데, 임업용 산지 같은 데서는 오히려 임산물을 가공해서 수익을 내는 경우도 있고요. 땅값은 싼데 나무를 심어서 목재 자원을 얻는다든가 이런 것도 할 수 있는데, 사실 여러분이 이런 가격엔 맞지 않지만 임업용 산지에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내용 중에서 몇 가지는 어, 나름대로의 수익 모델이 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아까 말한 요양병원 같은 거, 이런 게 해당되겠죠.
정말 쓸모없는 땅이라고 생각했던 곳에서 좀 기발한 방법으로 수익을 내거나 뭘 하셨던 그런 사례도 좀 있을까요?
아, 있습니다. 어, 언제 그랬냐면 요즘 뭐 문제가 됐던 레고랜드 있지 않습니까? 네. 사실 뭐 레고랜드 자체가 문제가 된 건 아닌데 어떤 뭐 금융 쪽에 대한 문제점에 대해서 뭐 이런 보증 쓰는 얘기들이 좀 문제가 됐지만 이 레고랜드 주변의 경관이 되게 좋아요. 네. 그리고 이런 데 보면 왜 주말마다 놀러가는 펜션 같은 데 굉장히 고가거든요. 근데 이제 레고랜드 주변에다가 가만히 보니까 이 개발하기가 좀 어려운 땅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 땅에 대해서는 토석 채취 허가를 받으려다가 레고랜드가 문화재가 나오면서 개발이 안 됐거든요. 많이 양이 줄었습니다. 토석을 받지 않게 되니까 이런 땅에다가 산지 전용 허가를 받아서 펜션 단지를 좀 개발하고 있어요. 근데 재밌는 건 다른 데는 레고랜드 주변이 개발이 허가가 잘 안 됩니다. 특화 경관지구라고 해서 호수 주변의 경관을 위해서 개발 안 돼주는데 이쪽 땅은 개발 인허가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쪽에 대한 그런 조건에서 개발 인허가 내니까 희소성 때문에 땅의 토지 가격이 조금 많이 올랐습니다. 이제 삼천동이거든요. 개발이 조금 어려웠지만 어쨌거나 개발행위 허가를 받고 나니까 수익을 좀 많이 낼 수 있는 펜션 단지를 좀 개발할 수 있던 사례가 그런 예가 되겠죠.
그러면 사기 전에 뭐 어떤 분들을 좀 만나서 상담을 아마 해야 됩니까?
어, 제일 여러분이 좀 대중화 될 수 있는 곳은 이 토목설계사무소. 많은 분들이 건축설계사무소와 토목설계사무소도 구분을 못 하는데요. 건축설계사무소는 용도지역 등을 보고 여러분이 그 위에다 건물을 지을 때 어느 쪽 건물을 지을 수 있느냐, 건축물의 용도나 규모를 얘기해 주는 데고요. 토목설계사무소는 이 평면적 개발을 얘기합니다. 토지에 대한 토지형질 변경이라든지 이런 토목공사하게 되는 인허가 조건을 따져주는 데인데, 건축설계사무소보다는 토목설계사무소를 가는 게 더 중요해요. 그래서 이 토지에 대해서 내가 이 땅을 사면 주택을 지을 수 있나요? 음식점 지을 수 있나요? 아니면 내가 생각하는 야 이런 데다가 병원 지으면 좋겠다, 이런 거 병원 허가 납니까? 이런 간단한 질문을 해보시는 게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토지 쪽에 대한 이런 부동산 관련 공법 쪽에 대해서 이 중개사 선생님들한테 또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또는 중개사무소 많이 물어보는데, 안타깝게도 이 중개사 공법 선생님들은 대부분은 시험 보기 위한 공법에는 최적화되어 있지만 시험 과목 외적인 부분을 잘 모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조금 안타까운 결과가 나올 때가 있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배운 중개업 하시는 분들도 공인중개사무소 가면 다 한다고 생각하는데 이분들이 계약서 쓰는 내용들의 전반적인 얘기가 주택으로 되어 있다, 이런 분들은 조금 위험하고, 그들이 중개하는 대부분의 업무가 이 토지 쪽에 대한 플로우를 갖고 있다, 이런 쪽 분들이라면 조금 자문을 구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의사들도 산부인과 전문의 있고 피부과 있고 안과 있는 것처럼 중개업 하는 분들도 뭐 통합돼서 모든 중개를 다 하지만 주택중개, 상가중개, 오피스텔, 공장, 토지 이게 다 전문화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동네 부동산 가면 다 한다, 그건 아니고요. 이분들이 토지 쪽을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건가, 이런 쪽으로 가서 좀 문의를 해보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서울에 사는 분이 경남에 있는 땅을 살려고 그래요.
네.
그러면 서울에 있는 토목설계사무소 가면 안 되겠죠?
네, 그거는 좀 위험합니다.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최근에 어떤 인허가 기준이 법령에서 하는 게 아니라 조례에서 하고 있거든요. 조례는 지자체마다 내용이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지자체 조례를 정확하게 이용하고 그걸 임상적 데이터를 많이 갖고 있는 지역 토목설계사무소를 이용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이게 좀 현실적인 질문인데 이 지역 토목 설계 사무소 가서 상담을 하면은 상담료를 받습니까?
대부분 상담료는 받지 않습니다만 주의할 게 있습니다. 그들은 인허가가 나면 자기들이 일을 맡게 되니까 되게 이제 긍정적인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근데 이제 그들이 잘못됐을 때 책임을 지지 않거든요. 토목 쪽 관련된 분들이 이 영상 보시면 좀 기분 언짢을 수 있겠지만 이 면허를 대여해서 하는 데가 많아요. 그러니까 가보시면 직접적으로 토목설계사무소 내부에 기사 등을 두고 이 토목설계 그림을 그리는 그런 쪽 업소를 이용하셔야 됩니다. 가보면 대표실만 있고 직원들이 여직원 하나 있고 없어요. 그럼 이런 건 전부 외주를 주면서 하는 데들이고 면허 대여가 많은데 될 수 있으면 그런 데는 좀 피하시고 직접적으로 업무를 처리하고 있는 데들, 그리고 이제 물어보세요. 제가 이제 잘 몰라서 그런데요. 우리 소장님께서는 요 해당 지역 지자체에서 어느 쪽에 대한 인허가 개발을 좀 주관해 보시게 물어보면 데이터가 나와요. 그런 걸 가서 보고 아, 여기는 정말 하는 데다, 이런 쪽이라면 좀 믿고 안심하고 일을 의뢰할 수 있겠죠.
이 사실 우리 대표님 같은 경우는 워낙 전문가시니까 곳곳에서 기회가 보이시겠지만 보시는 분들은 그렇지가 않으니까요. 이 땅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지금 주목해야 할 지역이나 뭐 이런 데도 있을까요?
일단 공법에 대한 기본 원칙에 따라 선계 후개발인데 수치 데이터가 높게 잡힌 데가 있어요. 네. 무슨 얘기냐? 도시기본계획에서는 인구 데이터를 정하거든요. 근데 뭐 인구가 백삼십만 사는 도시를 만든다. 근데 지금 보니까 이 지역 인구가 육십만이다. 그럼 뭐예요? 앞으로 육십만이 더 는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이런 거죠. 인구가 육만이 사는 도시를 만든다. 현재 인구가 육만이에요. 이런 데는 뭐 아무 개발에 힘이 없는 거죠. 그런 도시기본계획에서 지금 현재 토지 시가지 비율, 그 다음에 인구 비율, 기반시설 비율들이 낮게 잡혀 있는데 계획상으로 이런 게 높게 수치가 변하는 데들이 투자 가치가 있다고 봅니다. 이런 데가 어디냐면 평택이라고 한다면 서평택, 용인이라고 한다면 남용인 쪽, 그리고 화성의 전방위적인 땅들, 이런 땅들은 다 미래 가치가 있다고 봅니다. 아무래도 수도권의 남쪽이 토지시장에서는 굉장히 hot place죠.
구체적으로 어떤 땅을 좀 초보자분들은 사면 좋을까요?
이런 부분이 필요합니다. 시가화 예정용지라는 게 있는데 시가화 예정용지가 조금 많이 잡힌 땅들은 사시면 분명한 발전이 됩니다. 음. 근데 주의할 게 있어요. 이런 데 땅을 너무 높게 산다면 갑자기 도시개발구역이 지정되면서 수용을 당해요. 그럼 이제 보상가가 오히려 내가 높게 샀다면 마이너스 원가가 될 수도 있으니까 금액도 좀 봐야 되고, 또 그런 게 아니라 이러한 대규모 공개발이 되는 지역, 인접지역을 사는 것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이런 데가 갑자기 땅을 사니까 옆에가 산업단지가 지정됐다. 음. 제가 갖고 있는 땅에 용인의 원삼 땅이 그랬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들어오면서 땅값이 굉장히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대규모 공개발이 이루어지는 예정용지 인접지역, 예정용지 자체를 사는 것보다 인접지역을 사는 것도 중요한데, 더 중요한 건 인접지역을 무조건 사지 말고 아까도 말했지만 사고 났던 이런 데가 공유용산이다. 그러면 안 되죠. 이런 데가 해당 필지에서 인허가 등을 받을 수 있다. 이런 조건이 맞는 땅을 사는 게 합리적 선택인 것 같습니다.
보통 한 번 땅을 사시면 몇 년 정도 보유를 평균적으로 하십니까?
이거는 뭐 조금 다 다릅니다. 어떤 땅은 땅을 사자마자 뭐 육 개월만 해도 이렇게 값이 오르면서 환가성이 있는 것도 있고, 어떤 땅은 좀 길게 봤어요. 한 십 년 넘게 가지고 있는 땅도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가지고 있는 땅은 묵겠다는 게 아니라 지금 있는 이 상태로 파는 게 아까워서 못 파는 거죠. 그 사이에 몇 번 사고 팔고 하는 것보다 그냥 십 년 갖고 있는 게 낫다. 이런 것들은 좀 장기적인 투자도 되고 보통 한 오 년 정도 이쪽 저쪽에서 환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어, 매경 부동산 사업단에서 지금 강의를 하고 있고요. 어, 이쪽에는 경매나 토지 또 상가 어, 굉장히 오랫동안 강의하신 전문 분야 어, 교수님들을 모시고 팀을 이뤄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여기서 이제 토지랑 어, 경매 쪽 어, 예, 강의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어, 이분들께서 또 직접적으로 여러분들이 교육을 하시면, 교육을 받으시면서 어, 개별적인 상담 또는 어, 뭐 좋은 물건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들도 많이 제공해 주시고 계시, 계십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참 어려운 얘기인데 우리 이주왕 대표님께서 굉장히 쉽게 설명해 주셔가지고 많은 분들이 이해를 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우리 다음 기회에 또 모셔가지고 또 좋은 얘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